사람은 스스로를 잘 안다고 생각하지만 정작 자신에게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하루하루 바쁘게 살아가다 보면 내 주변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를 깊이 생각하지 않고 지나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어느 날 문득 내가 왜 이렇게 지쳐 있는지, 왜 마음이 무겁고 말수가 줄었는지를 돌아보면 그 원인이 나 자신이 아니라 내가 머물고 있는 자리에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직장에서 매일 부정적인 말만 들으며 일하는 사람은 자신도 모르게 비관적인 태도가 몸에 벨 수밖에 없습니다. 친구를 만나도 늘 남을 험담하고 불평만 쏟아내는 이들과 함께하면 어느새 내 입에서도 비슷한 말들이 흘러나옵니다. 반대로 따뜻한 말, 존중하는 태도, 밝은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마음도 어느새 부드러워지고 생각도 긍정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사람은 혼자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늘 누군가와 함께하고 어딘가에 속해 살아갑니다. 그렇기에 누구와 함께 머무느냐, 어디에서 시간을 보내느냐가 삶에 깊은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법정 스님이 남기신 말씀, 사람은 머무는 곳에 따라 달라집니다. 좋은 사람과 좋은 곳을 가까이 하십시오. 이 한 문장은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깊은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 우리가 관계 맺는 사람들, 우리가 자주 가는 장소는 곧 우리 자신을 말해줍니다. 오늘 하루 어떤 말에 귀를 기울였는지, 어떤 생각에 머물렀는지, 어떤 감정 속에 있었는지는 고스란히 내 표정과 말투, 삶의 태도에 스며들게 됩니다. 결국 나라는 존재는 내가 머무는 곳의 색을 닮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돌아보아야 합니다. 나는 지금 어떤 사람들과 함께하고 있는가? 나는 어떤 공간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는가? 그 자리가 나를 성장시키고 있는지, 아니면 나를 서서히 지치게 만들고 있는지. 오늘부터는 조금 더 의식적으로 내 주변을 바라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작은 변화가 내 삶 전체를 바꾸는 시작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보이지 않지만 그 마음을 형성하는 환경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어떤 공간에 오래 머무르면 그 공간의 기운을 닮게 되고, 어떤 사람과 자주 어울리면 그 사람의 말투나 사고방식이 자연스럽게 몸에 배이게 됩니다. 우리는 의식하든 그렇지 않든 늘 주변의 분위기와 감정, 태도에 영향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 번쯤 이런 경험이 있으셨을 겁니다. 어떤 장소에 들어섰는데 설명하기 어려운 불편함이 느껴졌던 순간, 혹은 누군가의 옆에만 있어도 괜히 기분이 가라앉고 말수가 줄어들었던 적. 그것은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의 흐름이 우리 마음에 영향을 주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반대로 어떤 공간은 들어서는 순간 마음이 편안해지고 어떤 사람은 몇 마디 나누기만 해도 기운이 나고 위로를 받게 됩니다. 그 사람은 특별히 멋진 말을 하지 않아도 그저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삶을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런 곳과 이런 사람을 우리는 좋은 자리라고 부를 수 있을 것입니다. 공간에는 기운이 있고 사람에게는 분위기가 있습니다. 책이 많은 공간에서는 자연스럽게 생각이 깊어지고 자연 속에 머무르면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따뜻한 말이 오가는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말투가 부드러워지고 부정적인 말이 난무하는 곳에 있으면 어느새 나도 날카로워집니다. 이러한 영향력은 매우 서서히 그러나 분명하게 우리의 삶을 바꾸어 갑니다. 법정 스님은 그러한 미묘한 영향을 누구보다 깊이 이해하고 계셨던 분입니다. 스님께서 도시를 떠나 숲속 작은 절에서 살아가신 이유는 단순한 은둔이 아니라 스스로에게 가장 적절한 에너지를 가진 공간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말이 없고 고요한 공간에서 마음을 맑게 하고 자연과 하나 되는 삶을 통해 진정한 자유를 누리셨던 것입니다. 우리 역시 그러한 선택이 가능합니다. 매일 시간을 보내는 장소, 함께 시간을 나누는 사람들을 다시 살펴보고 그들이 내 삶에 어떤 기운을 주고 있는지를 돌아보는 것. 보이지 않지만 강력한 이 영향력을 인식하고 나면 우리의 삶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 내가 머물고 있는 곳은 과연 나를 살리고 있는가? 아니면 서서히 나를 무너뜨리고 있는가? 그 물음에 대한 대답이 삶의 방향을 결정짓는 출발점이 됩니다. 삶의 질은 때로 아주 작은 차이에서 달라집니다. 같은 하루라도 누구와 함께하느냐, 어디에서 시간을 보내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색을 띠게 됩니다. 사람은 환경의 영향을 끊임없이 받는 존재이기에 어떤 자리에 머무느냐는 결국 어떤 삶을 살 것인가라는 문제와 직결됩니다. 예를 들어 일과 후에 늘 시끄러운 뉴스만 틀어놓고 무기력한 분위기의 공간에 머무는 사람은 어느새 말수가 줄고 걱정과 불안이 늘어나기 마련입니다. 반면 조용한 음악이 흐르고 따뜻한 조명이 켜진 공간에서 마음이 편안한 사람들과 하루를 마무리하는 사람은 삶의 리듬 자체가 달라집니다. 그 차이는 작아 보이지만 매일매일 쌓이면 결국 마음의 건강과 삶의 만족도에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다른 사람을 칭찬해주고 격려하는 사람 곁에 있으면 나도 자연스럽게 누군가를 따뜻하게 바라보게 됩니다. 반대로 늘 남을 비판하고 냉소적인 말투를 쓰는 사람 옆에 오래 머물다 보면 나 역시 그런 시선에 물들어가게 됩니다. 결국 함께 머무는 사람이 내 사고방식과 말투, 심지어는 인생관까지 바꾸어 놓게 되는 것입니다. 법정 스님께서 좋은 사람, 좋은 곳을 가까이 하라고 하신 말씀은 단순히 따뜻한 사람 옆에 머물라는 조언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가 어떤 사람으로 살아가고 싶은지를 결정하는 일이자 그 결정을 행동으로 옮기는 지혜입니다. 좋은 사람은 단지 나를 기분 좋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나를 성장시키고 성숙하게 만들어줍니다. 좋은 공간은 단지 예쁜 곳이 아니라 내 마음을 다듬고 지혜를 키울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삶을 바꾸고 싶다면 거창한 목표보다 먼저 내가 지금 어디에 머무르고 있는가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직장, 집, 단골 가게, 자주 연락하는 사람들, 나도 모르게 들여다보는 SNS 페이지 하나까지도 모두 내 삶의 환경입니다. 그곳에서 내가 받는 정서적 영향은 결국 내가 어떤 감정으로 하루를 보내는지를 결정짓게 됩니다. 머무는 자리를 바꾸면 생각이 달라지고, 생각이 달라지면 말이 바뀌고, 말이 바뀌면 결국 삶의 결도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 어떤 자리에 오래 머무를지를 선택하는 것은 단순한 생활의 습관이 아니라 삶의 질을 바꾸는 근본적인 변화입니다. 하루하루가 다르게 느껴지고 싶다면 지금 나를 둘러싼 공간과 사람을 새롭게 바라보는 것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우리는 흔히 사람은 누구와 사귀느냐가 그 사람을 말해준다라는 말을 듣습니다. 이 말은 결코 허투루 던져진 말이 아닙니다. 이 인간관계는 우리의 생각, 말투, 감정의 반응까지 바꾸어 놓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시간을 함께 보내는 수준을 넘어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습득하는 태도와 가치가 관계 안에서 형성되곤 합니다. 좋은 사람과의 관계는 우리 안에 숨겨진 가능성을 깨워줍니다. 누군가가 나를 믿고 지지할 때 나는 더 용기 있게 표현할 수 있고 더 높은 생각을 품을 수 있게 됩니다. 반대로 부정적이고 비난이 많은 사람과 자주 어울릴수록 내 안의 상처가 반복 재생되기 쉽습니다. 그 관계의 언어는 내 안에 스며들어 결국 나의 말이 되고 나의 마음이 되며 나의 삶이 됩니다. 관계가 사람을 만들 뿐 아니라 환경은 마음을 키웁니다. 숲속의 공기처럼 조용하고 맑은 공간은 마음을 안정시키고 깊은 사유로 이끌어줍니다. 반면 어둡고 복잡한 공간은 긴장과 불안을 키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머무르는 공간, 우리가 자주 쓰는 말, 우리가 듣는 음악, 우리가 보는 예술, 얼은 마음의 양식이 됩니다. 법정 스님도 이러한 관계와 공간의 중요성을 직접 삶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스님은 스스로 머무를 곳을 선택하고 사람들과 맺을 관계를 신중히 여겼습니다. 깊은 산중의 오두막에서 홀로 머무르거나 소박한 선방 안의 수행 공간에서 지내셨던 모습은 단순한 고행이 아니라 몸과 마음이 머무를 자리를 스스로 가꾸는 태도였습니다. 이처럼 관계와 공간은 우리를 그대로 비추는 거울이자 길잡이입니다. 어떤 사람과 대화를 나누느냐가 내 생각의 폭을 결정하고 어떤 공간에서 시간을 보내느냐가 내 정서의 수준을 결정짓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내가 깊고 맑게 성장하고 싶다면 그와 어울리는 사람을 찾고 그에 걸맞은 공간을 선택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지금 내가 자주 머무는 사람들, 자주 찾는 공간들은 어떤 영향을 주고 있을까요?
그 안에서 내 마음은 자라나고 있는가? 혹은 잔잔한 무게로 눌려지고 있는가? 이 물음에 진지하게 귀 기울일 때 우리는 자신을 새롭게 가꾸어 갈 수 있는 첫걸음을 내딛게 됩니다. 때때로 삶이 너무 버겁고 답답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애를 써도 상황이 나아지지 않고 마음의 무게는 점점 더 무거워질 때 우리는 흔히 내 안에서 문제를 찾으려 합니다. 물론 내면을 돌아보는 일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먼저 점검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내가 지금 어디에 머물고 있는가? 그리고 누구와 함께하고 있는가입니다. 삶은 머무는 자리에 따라 전혀 다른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같은 실력을 가진 사람이라도 어떤 환경에 속해 있느냐에 따라 발전의 속도와 방향이 달라집니다. 존중과 격려가 넘치는 자리에서는 자신감을 얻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지만 무시와 비난이 가득한 자리에서는 자존감이 깎이고 한 발 내딛는 것조차 두려워지기 마련입니다. 마음이 자주 무너진다면, 의지가 쉽게 꺾인다면, 그건 내 탓이 아니라 내가 있는 자리가 너무 험한 곳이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가시덤불 속에서는 아무리 튼튼한 나무도 제대로 자랄 수 없습니다. 그럴 땐 뿌리를 뽑고 옮겨야 합니다. 더 나은 환경, 더 따뜻한 사람들, 더 건강한 말과 행동이 흐르는 곳으로. 그것이야말로 인생을 바꾸는 가장 실제적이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법정 스님께서도 삶에서 불필요한 것들을 줄이고 조용하고 맑은 자리로 자신을 옮기셨습니다. 자연 속에서 단정한 삶을 살며 삶의 본질을 더 깊이 마주하고자 하셨던 그 선택은 단지 물리적인 이사가 아니라 영혼의 방향을 바꾸는 깊은 결단이었습니다. 우리가 머무는 자리는 단지 눈에 보이는 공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감정이 머무는 곳이며 생각이 자라는 터전이고 하루하루의 삶이 사라지는 방향입니다. 그래서 어떤 자리를 선택하느냐는 곧 어떤 삶을 살겠다는 선언과도 같습니다. 지금의 내가 아무리 지쳐 있더라도 머무는 자리를 바꿀 용기만 있다면 삶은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익숙했던 공간을 떠나보고 나를 힘들게 했던 관계에서 조금은 멀어져 보는 것. 그 변화는 작은 걸음처럼 보이지만 인생의 방향 전체를 틀 수 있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그러니 한 번쯤은 이렇게 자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지금 어디에 머물고 있는가? 그 자리는 나를 살리고 있는가? 아니면 지치게 만들고 있는가? 삶이 힘들어질수록 우리는 더 좋은 곳으로 나아갈 자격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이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오늘 어떤 생각을 하느냐? 어떤 사람과 시간을 보내느냐? 어디에 머무느냐는 작은 선택들이 모여 결국 내 삶의 방향을 정하게 됩니다. 그 수많은 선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머무는 자리를 고르는 일입니다. 내가 어떤 환경에 머물고 어떤 사람과 함께하느냐는 단순한 생활 습관을 넘어 인생 전반에 걸친 흐름을 바꾸는 결정이 됩니다. 좋은 사람을 가까이 한다는 것은 단지 성격이 좋은 사람을 곁에 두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가능성을 믿어주는 사람, 나의 상처를 비난하지 않는 사람, 나의 성장을 함께 바라봐주는 사람. 그런 사람과의 관계는 내 삶의 방향을 정돈해주고 내가 내 자신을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법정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머무는 곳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 말은 어떤 환경에 자신을 둘 것인가를 스스로 선택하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지금 당장은 모든 조건을 바꿀 수 없어도 적어도 마음이 지향하는 방향만큼은 바꿀 수 있습니다. 마음이 맑아지는 사람과의 대화를 더 자주 시도하고 내 삶을 가볍게 해주는 공간에 더 자주 발을 들이는 것. 그것이 삶의 중심을 되찾는 첫 걸음입니다. 좋은 사람과의 관계는 때로 말없이 곁을 지켜주는 존재로부터 시작됩니다. 특별한 위로나 조언보다 조용히 옆에 있어주는 존재. 그런 사람은 내 감정을 무겁게 만들지 않으며 내가 나 자신을 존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반대로 나를 자꾸 깎아내리고 피로하게 만드는 관계는 아무리 오래되었어도 되돌아보아야 할 대상입니다. 이 인생의 어느 시점엔 관계를 끊는 용기 역시 필요한 법입니다. 좋은 곳을 찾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드시 여행을 떠나야만 새로운 공간을 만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가까운 공원, 햇살 좋은 창가, 좋아하는 책을 펼칠 수 있는 조용한 카페. 그런 작은 공간들도 우리의 마음을 환기시켜주고 다시 삶을 살아갈 에너지를 채워줍니다. 좋은 곳은 거창한 장소가 아니라 내 마음이 편안해지는 자리입니다. 중년의 삶은 어느 순간부터 외부보다 내부를 더 들여다보게 됩니다. 내가 어떤 관계에 머물고 있는가, 내가 어떤 분위기 속에 있느냐에 따라 마음은 인생의 밀도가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 이제는 선택해야 합니다. 나를 지치게 하는 자리에서 벗어나 나를 맑게 하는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좋은 사람과 함께하고 좋은 곳에 머무는 삶. 그것이야말로 나를 지키고 성장시키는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이 인생은 어딘가를 향해 끊임없이 움직이는 여정이지만 가장 중요한 변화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내가 서 있는 이 자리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는 늘 더 나은 미래를 바라보며 언젠가는 좋은 사람을 만나고 언젠가는 좋은 곳에서 살고 싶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변화는 언젠가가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법정 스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은 머무는 곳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 말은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삶을 바라보는 방식 자체를 바꾸라는 깊은 가르침입니다. 지금 내가 머무는 이 자리, 지금 내가 함께하는 사람들, 지금 내가 자주 드나드는 공간들이 바로 내 삶을 만드는 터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금 서 있는 곳이 반드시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그 자리가 나를 무너뜨리는 곳이 아닌지, 내 마음을 병들게 하는 환경은 아닌지 돌아볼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한 발짝 옮겨보는 것입니다. 더 나은 공간, 더 따뜻한 사람, 더 맑은 감정이 흐르는 곳으로 스스로를 옮겨보는 일. 그 작은 이동이 삶 전체를 바꾸는 시작점이 됩니다. 사람은 환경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러나 그 환경을 선택하는 건 우리 자신입니다. 선택은 결코 거창한 결단이 아닙니다. 오늘 하루 누구에게 전화를 걸 것인지, 어떤 음악을 들을 것인지, 어떤 장소에서 시간을 보낼 것인지, 그런 사소한 선택들이 내일의 나를 만들어 갑니다. 지금 내가 있는 자리가 마음을 힘들게 한다면 머무는 방식을 바꿔 보십시오. 이 익숙한 관계가 상처가 된다면 거리를 두어 보는 것도 용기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내 마음이 쉴 수 있는 자리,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줄 수 있는 공간을 찾아보는 일. 그것이 진짜 나다운 삶으로 가는 첫 걸음입니다. 이 인생은 언제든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큰 변화가 아니라 지금 내가 머무는 이 자리에서부터 조금씩 방향을 바꾸는 일입니다. 오늘 이 순간부터라도 나를 더 맑게 하고 따뜻하게 해주는 사람 곁에, 그런 공간 안에 머물러 보시길 바랍니다. 그 변화가 당신의 삶을 조용히 그리고 깊이 바꾸어 줄 것입니다.